주차빌딩 관리하시는 분들 사고 때문에 골치 아프시죠? 벽이 막혀 있으면 시야 확보가 안 돼서 차들끼리 부딪히는 사고가 자주 나요. 지난달에 분당 주차빌딩에서 연락 왔어요. 한 달에 접촉사고가 10건씩 난대요. 보험료가 천정부지로 올랐대요. 벽체가 콘크리트로 꽉 막혀 있었어요. 운전자들이 반대편을 못 보니까 사각지대에서 사고가 나는 거예요. 제가 복층렉산 10T로 벽체 교체해드렸어요. 투명하니까 반대편이 훤히 보여요. 차가 오는 게 보이니까 미리 대비할 수 있죠. 시공하고 석 달 후에 사장님한테 전화 왔어요. 김 대표, 사고율이 80% 줄었어요. 한 달에 두 건밖에 안 나요. 보험료가 연간 500만 원 절약됐대요. 입주민들 만족도도 올라갔고요. 복층렉산 10T는 주차빌딩 벽체로 최고예요. 투명해서 시야 확보되고요. 강도도 높아서 차가 부딪혀도 안 깨져요. 낮에는 자연 채광도 들어와서 전등 안 켜도 밝아요. 전기세도 절약돼요. 궁금하시면 전화 주세요. 507-1321-9734. 제가 주차빌딩 환경 개선 컨설팅 해드립니다. 그래서 어쩌라고요? 주차사고 걱정 말고 복층 렉산으로 시야 확보해서 안전 지키자는 겁니다.